착한 사람은 참고 나쁜 사람은 잊습니다. 상처를 준 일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자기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무뎌지고 편하게 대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가만히 있으니 더합니다. 처음엔 그들이 문제였지만 계속 당하면 내 책임도 생깁니다. 싫다고 말하지 못하면 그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참는구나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더 밟기 시작합니다. 경계 없는 착함은 위험합니다. 선이 없으면 쉬운 사람이 됩니다. 상대는 눈치보다 기회를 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냥 밀고 들어옵니다. 괜찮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참는 사람만 병이 납니다. 눈치를 보는 착함은 무기가 되지 못합니다. 착해야 한다는 생각이 오히려 나를 갉아먹습니다. 누가 나를 막 대한다면 표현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표현은 선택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수단입니다. 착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 선부터 그어야 합니다. 아프면 말하고 불편하면 알려야 합니다. 그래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경계가 있는 착함은 강합니다. 말 한마디가 태도를 바꿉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한마디로 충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익숙해지면 편해집니다. 그것이 진짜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착하면 다 좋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착한 사람은 자주 이용당합니다. 말없고 순한 사람 곁에는 친구보다 이용자가 많습니다. 경계가 없으면 만만하게 봅니다. 싫다는 말을 못하면 상대는 멋대로 굽니다. 이 사람은 거절 못해라고 생각합니다. 그 생각이 상대를 더욱 마음대로 하게 만듭니다. 착함은 벽이 없을 때 무너집니다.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건 어렵습니다. 지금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한마디가 나를 지켜줍니다. 강하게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호하고 담백하면 됩니다. 상대가 무례하게 말해도 화를 내기보다 되물어야 합니다. 그 말 무슨 뜻입니까? 지금 그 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반응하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당황하는 쪽은 오히려 상대가 됩니다. 그리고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적인 이야기를 줄이고 반응을 천천히 해야 합니다. 말수가 적은 사람일수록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부탁을 무조건 들어주지 말고 조건을 제시해야 합니다. 들어드릴게요. 대신 저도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요구할 줄 아는 사람은 더 이상 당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태도의 상대는 움찔합니다. 생각보다 강하다고 느끼는 순간 태도는 달라집니다. 가끔은 불편한 사람이 되어야 쉽게 대하지 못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편할 것 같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말 없는 사람일수록 사람들이 더 만만히 봅니다. 말이 적고 조용한 것은 좋지만 경계가 필요합니다. 사적인 말은 줄이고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반응을 늦춰보는 것도 좋습니다. 한 템포 쉬면 인상이 달라집니다. 쉽게 넘볼 수 없게 됩니다. 선은 처음에 그어야 합니다. 계속 참고만 있으면 상대는 점점 더 기대게 됩니다. 이 사람은 다 받아주네. 그 순간 주도권은 넘어갑니다. 부탁을 다 들어주는 사람은 늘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조건을 붙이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것 하나만 도와주세요. 요구할 줄 아는 태도는 더 이상 약자가 아닙니다. 상대는 놀랍니다. 생각보다 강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더 조심하게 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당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몫도 잃습니다. 적당한 선긋기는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단호함 속에 예의를 담아야 합니다. 무례함은 또 다른 약점이 됩니다. 싫습니다. 대신 지금은 어렵습니다라고 표현해 보세요. 말투만 바꿔도 결과는 달라집니다. 강하다는 것은 공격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거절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미안해서 못했습니다. 그 말이 손해를 만듭니다. 참다 보면 결국 터집니다. 그땐 더 힘들어집니다. 부탁을 거절하지 않으면 계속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상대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거절 한 번 없었으니까요.
거절은 싸움이 아닙니다. 내 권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죄송하지만 어렵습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할 수 있습니다. 연습하면 쉬워집니다. 처음엔 떨리지만 괜찮습니다. 의외로 상대는 쉽게 받아들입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 반응에 오히려 놀랍니다. 혼자 고민했던 것이 무색해집니다. 거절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들어주는 것이 의무도 아닙니다. 무조건 들어줘야 할 부탁은 없습니다. 거절하지 못한 내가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거절은 경계를 만드는 일입니다. 한 번의 거절이 선을 만듭니다. 이 사람은 기준이 있구나. 상대는 그렇게 느낍니다. 연습이 답입니다. 거울을 보며 말해보세요. 짧게, 단호하게, 예의 있게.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계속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면 편해집니다. 거절은 나를 지키는 말입니다. 불편한 사람을 멀리하는 기술입니다. 이제 더는 이용당하지 않게 됩니다. 착함은 무기가 아닙니다. 기준 없는 착함은 위험합니다. 무조건 들어주는 태도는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진짜 착한 사람은 원칙이 있는 사람입니다. 원칙이 힘을 줍니다. 경계가 생기고 태도가 생깁니다. 사람은 기준이 있는 사람을 존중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보게 됩니다. 갈등 상황일수록 원칙이 빛을 발합니다. 우유부단한 태도는 손해를 부릅니다. 자기 기준이 없으면 남의 기준에 끌려갑니다. 그래서 원칙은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면 도와주지 않는다. 공평하지 않으면 거절한다. 요구에는 조건을 붙인다. 이런 기준은 나를 지켜줍니다. 선은 내가 그어야 합니다. 안 그으면 남이 넘습니다. 선량함은 경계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친절이 무기가 됩니다. 자꾸 미움받지 않으려 하면 오히려 더 미움을 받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말하지 않으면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받게 됩니다. 결국 스스로 지칩니다. 원칙 없는 친절은 고생만 남깁니다. 이제 정리해 보세요. 내가 지켜야 할 기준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할 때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생각만 하지 말고 연습하세요.
글로 써보고 말로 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혼잣말도 괜찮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반복하면 몸에 익습니다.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기준을 말하게 됩니다. 이제는 원칙이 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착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사람. 부드럽지만 경계가 있는 사람. 그것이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입니다.